성감이 떨어지고 요실금이 생기는 것 같은데 질 레이저를 받으면 좋아질까요? 질 전체에 빠짐없이 에너지를 쏘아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S여성의원 원장 이혜연입니다. 지난주에 상담할 때 질 tightening 레이저 시술을 한번 받았는데 정말 달라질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받았었는데요. 이 내용을 유튜브에서도 한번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실 이브로 질 tightening 레이저는 질 탄력 저하, 요실금 증상, 또 성감 감소에 대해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브로 질 레이저의 원리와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는지부터 장점과 주의사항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질 tightening 레이저란 비침습적 레이저를 이용하여 질 내부 조직에 열 에너지를 전달하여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새로운 콜라겐이 형성되면서 질벽이 두꺼워지고 또 탄력을 되찾게 됩니다. 이 시술은 출산이나 노화로 인해 느슨해진 질벽을 강화하고 질 내부 조직을 재생시켜 탄력과 건강을 회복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질 tightening 레이저 중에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각 레이저마다 특유의 타겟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질 점막을 자극할 수 있는 CO2 fractional 레이저, 예를 들면 모자이크나 이브로 레이저가 있습니다. 질 중간층을 넓게 타겟팅하는 비비브 레이저가 또 있고요. 그리고 가장 깊은 질 근막층까지 자극할 수 있는 질세라 레이저가 있습니다. 그중 가성비가 좋으면서 특히 질 건조증과 오르가즘 개선에 효과가 좋아서 이브로 레이저를 하러 많이 내원하십니다. 이브로 질 tightening 레이저는 CO2 fractional 질 레이저 중 하나입니다. CO2 fractional 레이저는 강한 에너지를 미세 홀로 자극하여 부작용 없이 효과는 극대화하는 레이저로서 얼굴 모공이나 흉터 자국, 여드름 치료 목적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얼굴에 효과가 좋기 때문에 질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질 전용 팁을 이용하여 질 레이저로 개발되었습니다. 질 팁에는 360도 팁과 90도 팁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주로 이 360도 팁을 많이 사용하는데 한번 레이저를 쏘게 되면 360도 방향으로 모든 질벽 방향으로 에너지가 나오게 됩니다.
질 깊은 안쪽부터 1cm 간격으로 이런 식으로 빼면서 질 입구에서부터 질 바깥쪽까지 질 레이저 치료를 하게 되고 이것을 5에서 6회 정도 반복하게 됩니다. 또 이 90도 팁을 이용하여 특정 부분을 더 강하게 시술도 가능하답니다. 마취 연고 없이도 시술이 가능하고 시술 시간도 5분에서 10분 이내로 짧습니다. 시술 당일부터 모든 일상생활도 가능합니다. 시술하게 되면 진물처럼 냉이 2, 3일 정도 나올 수 있고 잠자리는 일주일 정도 후에 가능합니다. 이 시술은 주름진 질벽에 레이저 에너지를 직접 전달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새로운 탄력을 부여하고 조직을 재형성하는 원리입니다. 효과는 일주일 후부터 질안이 꽉 차는 느낌을 느끼게 되고 탄력 효과는 한 달까지 지속적으로 증가합니다. 한 달 간격으로 3회 정도 시술하게 되면 1년 정도 효과가 유지됩니다. 첫 번째는 질 tightening 효과입니다. 질 내부를 수축해서 탄력을 강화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골반 저 근육을 강화시켜 가벼운 요실금 증상이 있을 때는 요실금 개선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세 번째는 건조증이나 위축성 질염의 경우에는 질내 점막을 재생시켜 질내를 촉촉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네 번째는 질 내부의 감각을 개선하여 성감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입으로 질 레이저의 가장 큰 장점은 가성비 있게 효과적으로 질 tightening을 할 수 있는 레이저라는 것입니다. 기존의 질 수축 수술은 복구에 시간이 걸리고 또 통증도 큰 편이지만 입으로 질 레이저는 시술 시간이 5분에서 10분 정도로 굉장히 짧으며 시술 후 회복도 빠릅니다. 질 건조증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효과가 좋은 레이저입니다. 심한 질 건조증이 있는 경우에는 질벽이 사막처럼 메말라 있는 경우가 많은데 입으로 질 레이저를 하고 라큐디와 같은 조직 재생 물질을 도포하게 되면 한 번의 시술로도 질 건조증이 많이 개선되는 레이저입니다. 입으로 질 tightening 레이저는 특히 출산을 경험한 후 질 탄력 저하를 느끼시거나 요실금 증세가 있는 여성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출산 후에 회복되면서 완전히 원상복구되지 않는 탄력 때문에 성관계 시 자신감이 떨어지거나 질 내부의 건조증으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이 시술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술 후에도 질 탄력을 유지하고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생활 습관의 개선이 필요합니다. 대표적으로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케겔 운동은 질 수축력을 강화하는데 매우 효과적이며 레이저 시술과 병행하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입으로 질 tightening 레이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시술은 출산 후 탄력 저하로 고민하시는 분들 혹은 나이가 들면서 질 내부의 변화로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수술적이고 간편한 시술로 탄력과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세요. 저희 S여성의원은 여러분의 건강과 자신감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전문적인 상담과 시술을 통해 최상의 결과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S여성의원 이혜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